아, 도연 씨. <laughs> 우리 사이에 애가 생겼습니다.
<laughs>
아, 아니 뭐 낮엔 아닌 척하더니만 밤엔 좋아 죽어.
세찬 씨, 나는 결혼하고 스킨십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애가 태어났는지 정말 개그적 허용이 놀랍네요.
아 예. 아, 도연 씨 농이 심합니다. 아, 도연 씨 혹시 이 아이 뭐 유전자 검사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요새 뭐 유전자 검사하는 사람들 많다는데 우리 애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왜요, 도연 씨?
아니 유전자가 아유 누가 뭐래도 이렇게 빼박인데 이게 어. 어떻게, 아니 이 수염이 왜 초음파에서부터 보였을까? 어?
예.
아유 근데 애가 딸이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굿걸, 굿걸.
그래요. 아빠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어요. 망했어요. 이번 생은 망했어요. 엄마처럼 망했어요. 엄마처럼 망했어요.
어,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그게?
오, 어, 미안해요. 혼잣말인데.
아, 아 혼잣말이었습니까?
예.
아, 혼잣말을 그렇게 크게 하십니까? 턱주가리 튀어나가지고 발사지 큰 여자가.
뭐라고요?
아, 혼잣말이었습니다.
아유, 참 신기하네. 난 세찬 씨랑 스킨십을 한 적이 없는데 아이가 태어났네. 아유, 우리 개그적 허용이란. 아유, 우리 애기 아빠 닮아가지고 수염이 났어요. 아유, 내 딸. 엄마 인생은 망했지만 내 딸은 이쁘게 키울게요. 아유, 아유, 가만히 있어보자. 이게 이거는 우리 딸내미 기저귀, 이거는 우리 세찬 씨 똥 기저귀. 아, 서른이 넘었는데 왜 자꾸 똥오줌을 못 가리지? 아유, 우리 딸 세상에 아빠 닮은 우리 딸. 아유, 아빠 닮아가지고 자랄 때부터 수염이 났어요. 아유, 우리 딸이 빨리 효도해주세요. 아빠보다 먼저 똥오줌 가려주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어볼까? 음, 엄마 소원은 아빠가 사라졌으면 좋겠어. 아, 재밌어. <laughs> 좀 미안하니까 어, 아빠가 지옥불에 떨어졌으면 좋겠어. 야, 너 웃으면 안 되지. 아유, 귀여워. 아유, 아유, 귀여운 내 딸. 아유, 아빠 닮아서 태어날 때부터 수염을 달고 나왔네. 아유, 아빠가 돈이 없어서 인형을 이렇게 지푸라기로 만들어줬어요. 요즘에 누가 이걸 갖고 놀아. 그치? 너무너무 창피하지? 아휴, 이번 생은 망했어요. 양세찬이!
도연 씨!
아, 아, 아.
아, 아, 으, 아, 어, 으, 아, 아, 도연 씨, 저주 걸린 것 같습니다.
세찬 씨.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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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유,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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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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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요, 이제 세찬 씨.
아, 어, 이제 좀 저주가 풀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 잘 받아주네. 됐어요.
아, 예.